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감독입니다. 지난번 찌와 수중 연동 영상이 나가고 많은 분들이 격려와 응원글을 남겨주셨습니다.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긴 말 없이 다시 물속 영상을 보면서 중계방송 겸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함께 보시겠습니다.
这没话说，你妈
들어갔고요.
全是他妈20岁左右，离太远，离完就是啥肯定跟
찌도 섞고 지금 먹고 있습니다.
你这可吧？
드리블 입질이 또 나왔네요. 이미 드리블이 나왔는데 바닥에서 15cm 이상 쪘을 때 찌는 요 정도 반응합니다. 조금 늦게 전달되기도 하고요. 아마 찌가 스타트할 때는 바늘에 달려있는 떡밥이 10cm 이상 떴을 때입니다. 찌가 이렇게 스타트할 때 챔질을 한다면, 그리고 바로 방향이 맞는다면 바로 걸려올 수도 있겠네요. 자, 바로 요 정도 아까 적어도 한 마디 이내에 챔질을 하셔야 됩니다. 자, 물속에 이렇게 폭풍이 심하죠. 근데 저기 채비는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카메라와 채비 간격이 한 30cm쯤 됩니다. 이 폭풍은 바로 카메라 앞에서 일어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빠르게 먹고 뱉는 거는 챔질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움직이면 채야 되겠죠.
啊，就三个中国人。 <laughs>
다시 채비가 내려갑니다. 집어가 많이 됐네요.
아주 우악스럽게 먹습니다. <laughs> 아, 빠르게 올라오죠. 자, 보시겠습니다. 어이구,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 빠르게 먹고 뱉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때 빠르게 챔질한다면 성공할 수도 있겠네요. 자, 또다시 먹자마자 뱉은 입질 표현입니다. 아이고, 낚싯대 여러분이 이때 손을 대고 있고 이렇게 잡고 있는다면 아무리 그래도 챔질하기가 좀 어려운 입질 표현이네요. 먹고 그냥 바로 뱉어버립니다. 야, 분명히 먹이 활동을 한 상황인데 찌는 요 정도 반응합니다. 약 한 마디 정도 되나요? 참 까탈스러운 향붕어입니다.
아니 근데 거기 가니까 냄새가 벌써 다르네. 냄새가 벌써 딱 봤는데 금방
자, 이만큼 갔다가 다시 돌아온 케이스입니다. 또 갔다가 얘는 다시 돌아왔는데 찌는 더 천천히 옆으로 움직이는 건 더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 원줄 때문에 그러겠죠. 자, 역시 바늘이 이쪽으로 이동하니까 찌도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아마 수심이 약간 깊은 곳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찌 높이가 좀 달라졌습니다. 자, 이번엔 지보가 잘 된 물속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시 채비가 내려갑니다. 정말 잘 보입니다.
해가지고 커피를 뭐
자, 아우, 이 아이도 살짝 먹고 갔는데 그냥 바로 뱉어버립니다.
갔으니까.
가끔 전혀 찌가 움직이지 않았는데 떡밥을 가려고 수고하다 보면 정읍으로 물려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죠. 아마 이런 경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목줄 길이만 가지고 먹이 활동을 한다면 찌는 전혀 미동도 하지 않고 들었는데 정읍이 됐다. 아마 그런 경우 여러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시침 뚝 따죠. <laughs> 물속에 변화가 무쌍합니다. 자, 다시 수거를 했고요. 나머지 흩어진 떡밥들을 먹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자, 이제 좀 전에 설명드렸던 목줄 길이 안에서 먹이 활동을 하는 케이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분명히 목줄 길이보다 훨씬 더 올렸는데 찌는 미동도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분명히 목줄 길이 이상 이렇게 들었는데 찌는 뭐 반응이 없습니다. 목줄 길이만 가지고 입질 먹이 활동을 한다면 찌는 미동도 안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짝. 자, 어우, 목줄 길이보다 훨씬 더 많은 움직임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요 정도 찌는 움직임입니다. 자, 하여간 공통점은 먹자마자 바로 뱉네요. 자, 어우, 이 정도면 목줄 길이보다도 훨씬 더 높이 올라온 상황이겠죠. 고개 돌려서 바로 뱉어버립니다. 뱉는다기보다도 이렇게 떡밥만 먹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주 기술 좋습니다.
자, 이제 보십시오. 이렇게 붕어가 지나가다가 채비를 건드리거나 지느러미질로 또 채비를 건든다든지 또는 원줄을 건들고 지나갈 때 찌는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이럴 때 채게 되면 교통사고라고 말하는데 글쎄요. 여하튼 정당한 챔질일 수도 있겠습니다. 완벽한 교통사고는 떡밥을 수거하다가 지나가는 붕어가 바늘에 이렇게 옆구리나 이런 데 걸렸을 때 그때가 아닐까요? 자, 흡입하는 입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채비가 내려갔고요. 잘 보입니다. 이 두 개의 떡밥이 보입니다. 편대도 잘 섰고요. 자, 살짝 먹고 갔습니다. 미동도 않겠죠? 카메라를 지금 붕어가 쳤습니다. 렌즈 각이 좀 틀어졌네요. 그래도 요 한쪽은 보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왔습니다. 자, 흩어진 밥을 먹으면서 접근합니다. 이 흩어진 밥을 먹는 게 공통점이네요. 일단 먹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야, 빠르게 먹고 도망갑니다. 만약에 스타트 할 때 챈다면 걸릴 수도 있겠죠. 근데 찌는 요 정도 표현이네요. 야, 여러분은 이때 챔질이 가능하십니까? 아마 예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정확한 먹이 활동입니다. 한 두 마디 정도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거 보이시죠?
자, 이제부터는 자세히 보십시오. 찌가 이 정도 움직일 때 여러분이 떡밥을 넣어서 낚시를 할 때 이 잠시 동안 몇 마리의 붕어가 떡밥을 건들거나 흩어진 밥을 먹는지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한 마리, 아까 한 두 마리 정도가, 두 마리, 아까 한 두 마리 정도가 지나갔죠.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자, 얘는 그냥 흩어진 밥 먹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일곱 마리,
잡았어요, 감독님.
여덟 마리 떡밥을 먹었습니다. 아홉 마리, 10마리. 찌는 미동도 않는데 11마리. 밥만 먹은 녀석들이 한 13마리. 그런데 먹지 않고 그냥 지나간 것까지 세면 한 20여 수 됩니다. 그런데 한 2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바늘은 뼈대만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래도 한 번 던져서 5분, 10분씩 놔두시겠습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입질을 못 봤다, 붕어가 없다고 생각이 들 때도 수많은 붕어들이 여러분의 떡밥을 이렇게 먹고 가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히려 그냥 하던 대로 낚시하면 될 것을 오히려 여러분들께 혼동이나 멘붕만 안겨드린 것이 아닌가 우려도 됩니다. 그러나 찌와 연동된 물속 사정을 정확히 알고 낚시를 하신다면 여러분의 낚시 패러다임이나 습관을 조금씩 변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나 확실한 것은 찌가 움직이는 정도보다 바닥에서는 그보다 몇 배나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찌가 미동도 않는데도 수많은 붕어들이 여러분의 흩어진 떡밥을 먹고 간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찌는 살짝 움직였는데 떡밥을 넣은 지 2분여가 지나가면 그 여러 가지 이유로 떡밥은 온데간데 없고 바늘과 채비만 뼈대가 앙상하게 남아있다는 것을 실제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래도 템포 낚시를 안 하시겠습니까? 그 타이밍을 길게 가져가시겠습니까? 여러분이 판단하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감독은 물속 사정을 여러분의 궁금증이 모두 풀릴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파겠습니다. 낚세!